육십칠 세 여성 수검자분이시고 어, 몸무게가 팔십삼 점 이 킬로그램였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좀 걱정을 조금 하면서 들어갔던 분이고, 이분이 키가 좀 작으셔서 백오십이 센티미터고 허리둘레가 백 센티미터여서 조금 애매했어요. 뭐 long scope는 안 써도 될 것 같고, 그냥 좀 어, 걱정을 조금은 하면서 들어갔는데 뭐 초반에는 그렇게 어려운 타입은 아니었어요. 통증은 좀 있었고 <clears throat> 음, 처음에는 음, 길이 잘 보였던 타입이었던 것 같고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그 S colon 중간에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이제 가면서 자꾸 루프를 풀려고 이제 시도를 했는데 루프를 풀면 자꾸 뒤로 빠지는 분이어서 루프를 푸는 지점을 찾는 게 조금 난해했던 분이었습니다. 여기서 약간 시간을 허비했고 suction하고 이제 거의 정션 왔는데 음, 이제 여기서부터는 음, 잘 들어갔어요. 이제 여기가 이제 D colon 꼬여 있는 부분이고 여기서 길 찾고 가면은 이제 이쪽이 T colon이고 T colon에서 right turn에서 올라가면 에이씨인데 여기서 조금 이제 그냥 들어가 보려고 했거든요. suction하면서 이제 밀고 조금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여기서가 시간이 좀 걸렸어요. 아무래도 좀 허리둘레도 좀 있으시고 해서 그래서 여기서까지 와서 좀 더 그냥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복부 압박하고 들어갔습니다. 아마 이쯤에서 복부 압박했을 것 같은데 suction을 해도 자꾸 rebounding이 걸리더라고요. 이분은 좀 더 밀고 가서 예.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그래도 무난하게 잘 끝났던 분이었습니다.